그래 그래 그래.
아니 좀만 우리 열심히 뛰어주세요 형님들. 열심히 뛰어주세요.
조절을 잡아줘야 돼. 조절이야. 조절이야.
가운데 아빠 가운데 가운데 우면.
플레이 플레이. 어.
다시 받아. 다시야 다시 받아.
뒤, 뒤, 뒤,
뒤에 있다 안 되면.
이러면 안 되는데.
다시 여기 따라와야 돼 따라와야 돼 따라와야 돼. 와줘 와줘 와줘. 아니 도망가지 말라니까.
앞에 잡아주세요. 한번 나가세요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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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돌아. 간다.
가지마 가지마.
간다. 간다. 헤이 헤이.
뒤에 있다 뒤에. 어쩌. 와줘 준웅이 형 가운데 더 와줘 형.
형님 형님.
갑니다. 가지야. 나이스.
어디가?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
아 이거 왜 안 왔어?
일어나 수비해줘 빨리 빨리 수비해줘.
현원이 형 왔다. 가운데 붙어주고 가운데 안 왔어? 네. 형 형 형.
아, 형이 일어나지.
아니 동생 올 줄 알았어.
아 형이 일어나. 아유 빨리 수비해 수비 수비. 여기까지 마.
안 되는데.
야 준호.
나 나인 나인 나인.
오케이 가자 가자. 아이고 형.
뒤에 있다 뒤에 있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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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플레이 플레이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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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골킥.